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남자들이 결혼을 하면 비만 위험이 세 배로 높아진다고 합니다. 미국 남성이 새엄마로부터 이십 년 넘게 받은 경악할 일이 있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한국의 동계 올림픽 성공은 모두 나의 덕이다. 그리고 김정은은 정말 많은 핵을 가지고 있다라고 공공연히 얘기하고 있습니다. 젊은 나이에 치매에 걸린 남자가 말해주는 전조 증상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형사 입건된 백종원 대표가 결국 논란에 대해서 사과를 하는 일이 생겼습니다. 애플이 에어팟의 실시간 통역 기능을 제공하는 그 내용을 곧 선보일 예정이라는 새로운 소식입니다. 반갑습니다. 삼월 십사일 금요일입니다. 한 주간도 마무리에 접어드는 그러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한국에 계신 분들께서는 아직은 좀 미세먼지와 황사가 조금 있는데요. 날씨가 무척 더운 날이었습니다. 피곤하신 분들 편안한 저녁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 도움 되시기 바라고요. 첫 번째 주제부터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자녀분들을 결혼시키고 나면 아드님을 결혼시켰거나 혹은 이제 혼인을 시켜서 출가를 시켰을 때 남자가 결혼을 하면 비만이 된다는 얘기 들어보셨을 거고 실질적으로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그게 낭설이냐 아니냐라고 생각을 해왔는데 비만이 되는 모양입니다. 비만 위험이 무려 세 배로 높아진다고 합니다. 결혼은 남성의 비만 위험을 세 배로 높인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는데요. 십일 영국의 가디안에 따르면 폴란드의 바르샤바 국립심장학연구소가 이천사백오 명의 의료 건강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 이 같은 결과가 나타났다고 합니다. 이 연구는 올해 스페인 말라가에서 열린 유럽 비만 회의에서 발표가 됐고요. 연구진은 평균 연령 오십 세의 참가자들을 대상으로 체중 증가와 결혼 상대에 대한 상태, 정신건강 이러한 것들의 다양한 요인 간의 연관성을 분석했다고 합니다. 기혼 남성은, 즉 결혼한 남성은 미혼 남성보다 비만 위험이 삼 점 이 배나 높은 것으로 나타났지만 기혼 여성의 비만 위험은 증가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또한 결혼은 남성의 과체중을 할 확률을 육십이 퍼센트, 여성의 과체중 확률을 삼십구 퍼센트 증가시키는 것으로 조사가 됐다고 합니다. 작년에 중국에서 실시된 연구에서도 비슷한 결과가 확인이 됐었다고 하는데요. 남성은 결혼한 다음에 첫 오 년 동안 칼로리의 섭취량이 증가하고 운동량이 감소하면서 체질량 지수, 비엠아이죠. 체질량 지수가 상승을 했다고 하고요. 구체적으로는 결혼한 남성의 과체중은 오 점 이 퍼센트, 비만은 이 점 오 퍼센트가 증가를 했다는 겁니다.
반면에 이혼을 앞둔 시기와 이혼 직후에는 남성의 비엠아이가 감소를 했다고 합니다. 이것은 결혼 생활이 남성의 체중 변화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보여준다고 하는데요. 연구진은 결혼 생활이 오히려 규칙적인 식사 증가와 풍부한 음식 섭취로 이어져서 체중 증가의 원인이 된다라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한편 여성의 경우 우울증과 건강 문해력 부족이 비만 위험을 높이는 요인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우울증은 여성의 비만 위험을 두 배 증가시켰고 건강 문해력은 부족에 대해서 사십삼 퍼센트 증가시켰다고 합니다. 소규모 커뮤니티에 거주하는 여성들의 비만 발생률도 더 높았다고 합니다. 이 가장 간단한 부분은 결혼을 하게 되면 안정적이고 안 먹던 저녁도 먹게 되고 저녁 아닌 아침도 먹게 되면서 얼굴이 좋아지고 살이 찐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단순하게 반찬 하나를 놓고 밥을 먹다가도 또 다른 반찬과 건강식이라는 게 있고 또 한약 같은 것도 먹고 뭐 이러면서 진짜로 결혼을 하게 되면 남자들은 세 배 이상 비만이 될 확률이 높아진다라는 연구 결과입니다. 미국의 남성이 새엄마로부터 이십 년 넘게 감금을 받았었던 일이 있었는데요. 아주 경악할 일입니다. 미국의 한 남성, 삼십 대 남성인데요. 새엄마에게 이십 년 넘게 학대와 감금을 당했다가 극적으로 탈출에 성공했다고 합니다. 십삼 일 에이피통신 엔비씨 뉴스 등에 따르면 커네티컷 경찰은 지난달 십칠 일 오후 여덟 시 사십 분께 하트포드의 남서쪽 워터베리에 발생한 화재로 출동한 한 자택에서 수십 년간 학대와 감금을 당한 삼십 대 남성 A씨를 발견했다고 합니다. 화재를 저지른 사람은 바로 이 A씨였다고 합니다. 그는 라이터와 손세정제의 종이를 이용해서 불을 질렀다고 합니다. 이렇게 한 이유에 대해서 또 이 사람이 하는 말은 뭐라 하느냐면 나는 자유를 원했습니다 라고 진술했다고 합니다. A씨는 발견 당시에 삼십 대 성인 남성이라고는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왜소한 몸을 가지고 있었고요. 키는 오 피트 구 인치, 센티미터로는 대략 백칠십오 센티미터에 몸무게는 육십팔 파운드, 삼십일 킬로그램입니다. 밖에 나가지 않았다고 합니다. 알고 보니까 그는 이십 년 가까이 새엄마에게 학대와 감금을 당하며 살아오다가 화재를 내면서 탈출을 시도했다고 합니다. A씨는 경찰에서 감금이 열한 살 무렵부터 시작이 됐으며 이 점 사 by 이 점 칠 미터의 작은 방에서 생활을 했다라고 털어놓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에 경찰은 이십 년 이상 억류된 상태로 장기간 학대, 굶주림, 극심한 방치, 비인도적인 대우를 견뎌왔다라며 감금 기간 어떠한 의료 및 치과 치료를 받지도 못했다라며 이 피해자가 이십 년 이상 겪은 고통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끔찍했다라고 전했습니다. 결국 A씨의 의붓 어머니인 킴벌리 설리번, 사진에 보신 분입니다. 오십육 세입니다. 지난 십이 일 폭행, 납치, 불법 감금, 잔혹행위 등의 혐의로 기소가 됐다고 하는데요. 다만 A씨를 감금했는지는 당장은 말할 수 없다라고 진술을 거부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아버지는 뭐 했을까라는 생각이 극히 들 뿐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얘기를 합니다. 지금 두 가지가 또 이슈인데요. 우리 한국으로 봤을 때 평창 동계올림픽 기억나시죠? 몇 년 전에. 그것을 언급을 했습니다. 한국의 동계올림픽의 성공은 모두 내 덕이다. 또 하나는 뭐냐면 북한의 김정은에 대해서 내가 친밀도가 엄청나게 가깝다. 그리고 북한은 핵을 많이 가지고 있는 나라다. 라고 공식적으로 지금 인정하는 얘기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과의 우호적 관계를 복원하겠다라는 의지를 거듭 피력을 했는데요. 그리고 재차 김 위원장을 핵파워, nuclear power, 핵무기를 가진 사람으로 규정을 하면서 얘기를 또 하고 있다는 겁니다. 트럼프 대통령 십삼 일 현지 시간으로서 미국의 워싱턴 백악관 집무실에서 한반도의 긴장이 고조되고 있는데 첫 임기 때 맺은 김정은과의 관계를 다시 구축할 계획이냐는 질문에 그렇다, I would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나는 김정은과 사이가 아주 좋다는 말을 언급을 반복하면서 그는 무슨 일이 일어날지를 보겠다. 그런데 확실히 김정은은 핵 파워이다. Certainly he's a nuclear power 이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트럼프가 김 위원장의 핵 보유의 사실을 인정한 것은 처음이 아니죠. 일월 이십일 취임식 직후에 백악관 집무실에서 언론과의 응답을 하던 도중에 역시 북한을 핵 파워, nuclear power, 핵 보유국이라고 지칭을 한 겁니다. 이거 굉장히 큰 문제입니다. 사실은 나중에 제가 다뤄드릴 텐데 이날도 과거에 미국과 옛날에 소련의 핵 군축 협상 이력을 소개하면서 김정은은 핵무기를 많이 가고, 갖고 있다. A lot이라고 언급을 했고요. 싱가포르, 베트남에서의 북미 정상을 거론하면서는 그는, 그가 이제 김정은입니다. 버락 오바마 전 대통령은 만나지 않았고 전화도 받지 않았다라며 나와는 거칠고 험난하게 시작했지만 우리는 만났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이어서 그 회담으로 한국은 올림픽에서 엄청난 성공을 거뒀다라며 핵공격을 당하고 싶지 않았기 때문에 당시에 아무도 표를 사지 않았다. 내가 김 위원장을 만났고 올림픽에 성공했을 뿐만이 아니라 북한이 올림픽에 참가까지 했다. 그게 트럼프 행정부의 훌륭한 업적이었다라고 자랑을 했습니다. 요즘에 치매 증상 있으신 분들 많죠. 저도 좀 그렇습니다만 어, 젊은 나이에 남성인데요. 치매에 걸렸습니다. 이 남자가 말해주는 전조 증상 한번 좀 관심 깊게 들어봐야 될 것 같은데요. 그가 영화 한 편을 보고 있었는데 아내가 이미 한 달 전에 본 영화예요 라고 일러줬습니다. 이 프레이저는 남자입니다. 그런가 싶으면서도 영화를 끝까지 봤는데 결말은 여전히 놀라웠다고 얘기합니다. 그는 영화를 당시 많이 보는 편이 아니었는데 그 영화를 본 기억이 전혀 없었다라고 털어놓습니다. 걱정이 조금은 됐지만 그는 대수롭지 않은 일이라 여기고 그때 일을 그냥 넘겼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작년에 오월쯤 인지능력 면에서 문제가 있다고 느꼈고 그는 스스로 자신의 사고가 비정상적으로 얕은데 표면적 수준에 그친다는 생각이 들었고 깊이 사고하는 것이 어려워졌다고 합니다. 이후에 중대한 사건을 겪으면서 자신의 인지능력에 문제가 생겼음을 깨달았다고 합니다. 어느 날 이 프레이저는 남성이죠. 딸이 밤늦은 시간에도 보이지 않자 불안해졌고 다른 사람들에게 딸의 행방을 묻기 위해서 차를 몰고 이웃마을로 향했다고 합니다. 그러던 중에 딸이 전화를 해서 방금 영화관에서 나왔어요 라고 알렸다고 합니다. 그제서야 프레이저는 딸이 그날 저녁 외출하기 전 친구와 영화를 보러 가는데 좀 늦을 것 같다라고 수차례 이야기한 것이 생각났다고 합니다. 프레이저는 얼마 뒤에 병원을 방문했고 결국 사십일 세의 빠른 나이에 초기 알츠하이머 진단을 받았다고 합니다. 진단 이후에 프레이저는 여러 다른 증상을 발견했다라고 밝혔는데요. 그는 일상적인 스케줄을 짜는데도 뒤섞이곤 한다라며 만약에 누군가 일정을 조정해서 계획이 변경이 되면 뒤죽박죽이 되곤 한다라고 말을 합니다. 또한 머릿속이 안개가 낀 것처럼 일에 집중을 할 수 없고 희뿌연 느낌을 받았다라고 겪은다라고 말을 합니다. 지난 육 개월간 수돗물 잠그기 등 사소한 것들도 잊어버렸다라고 프레이저는 전하고 있는데요. 까맣게 잊고 있다가 이것을 내가 했는지조차 모를 만큼 머리가 하얘진다.
이게 전조 증상입니다. 결국은 형사 입건이 되는 이 백종원 대표, 더본코리아 대표죠. 결국 논란의 사과를 또 하고도 나왔습니다. 형사 입건까지 되는 상황. 더본코리아 대표 백종원이 원산지 표기법 위반 혐의와 관련해서 그간 제기된 각종 제품 논란을 사과했습니다. 백종원은 십삼 일 더본코리아의 공식 홈페이지에 사과문을 게재하고 더본코리아와 관련된 여러 이슈로 인해서 많은 분들께 심려를 끼쳐드린 점 깊은 책임감을 느끼며 진심으로 사과를 드립니다라고 밝혔습니다. 이어서 저희를 사랑하고 아껴주시는 만큼 더 나은 모습과 제품으로 보답드려야 했으나 그 기대에 미치지 못한 점이 많았습니다. 특히 생산과 유통 과정에서 발생한 용납할 수 없는 잘못들에 대해서 깊이 반성을 하고 있다라며 그동안 제기된 모든 문제들을 세심하게 살피지 못한 제 불찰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법적 사항은 물론이고 제품 개선과 회사 전반의 혁신을 도모하겠다라고 약속을 했습니다. 백 대표는 저에게 주신 질책을 겸허히 받아들이고 법적 사항을 포함한 모든 내용에 대해서 신속히 개선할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또한 상장사로서 주주 여러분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서 전사적인 혁신과 성장을 이끌어가겠다라며 저와 회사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관심과 기대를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깊이 사죄의 말씀을 드립니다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더본코리아는 최근에 원산지 거짓 표시의 혐의로서 형사 입건이 됐는데 외국산 재료가 들어간 백종원의 백석 된장과 한신포차의 낙지볶음을 국산 제품인 것처럼 홍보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그 외에 지금 이슈가 터진 게 상당히 많죠. 근데 그동안에 너무 많은 잘 자라다 그러죠. 이렇게 세분화돼서 만들어진 기업들도 너무 많았고 방송 출연도 좀 엄청 많이 하고 그러면서 뒤돌아볼 기회가 없었던 거겠죠. 애플이 에어팟 실시간 통역 기능을 제공 선보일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거 굉장히 필요할 것 같은데요. 즉 이어폰을 꽂고 얘기를 하면 통역이 돼서 나한테 들린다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미국의 애플이 올해 하반기부터 자사의 무선 이어폰 에어팟을 이용한 동시 통역 기능을 선보일 예정이라고 합니다. 아이티 전문 매체 더 버지를 포함한 미국의 매체들은 십삼 일 관계자를 인용해서 애플이 올해 하반기에 차세대 모바일 운영체제인 아이오에스 나인틴과 연동이 되는 에어팟 실시간 통역 기능을 제공한다고 전합니다. 해당 기능은 에어팟의 소프트웨어 업그레이드 형태로서 적용이 되는데요. 애플은 이미 지난해 이 세대 에어팟 프로의 청각 관련 기능을 추가해서 병원에 가지 않고도 사용할 수 있는 보청기 및 청력 테스트 기능을 공개하기도 했는데요. 관계자는 새로운 통역 기능의 작동 방식에 대해서 만약 영어 사용자가 스페인어로 말하는 상대방의 대화를 들으면 아이폰이 이를 영어로 번역해서 에어팟을 통해 전달한다고 설명을 합니다. 동시에 영어 사용자의 말도 스페인어로 번역이 돼서 상대방의 이어폰을 통해서 재생이 된다라고 알려졌고요. 현지 매체들은 구글도 과거에 이천십칠 년도에 출시한 무선 이어폰 픽셀 버즈나 이천이십이 년에 픽셀 버즈 프로에서 비슷한 기능을 보여줬다고 지적을 합니다. 더 버지는 메타나 다른 기업들도 스마트 안경이나 기타 주변 기기들을 통한 실시간 통역에 도전을 했지만 결과가 안정적이지는 않았다고 분석을 합니다. 애플은 이번 보도와 관련된 각종 매체들의 논평 요청에는 답을 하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한편 애플은 올해 하반기에 통역 기능뿐만이 아니라 애플 생태계 전반에 적용이 될 오에스 개편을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최근에 인공지능 에이아이 투자에 집중을 했던 애플은 지난 칠 일 발표에서 음성 비서인 시리의 에이아이 기능을 접목해서 사용자 맞춤형 시리로 개선하는 작업을 연기하겠다라고 밝혔고요. 해당 개선은 오는 사월 출시가 되는 아이오에스 십팔 점 사에 포함이 될 예정이었으나 내년에나 출시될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여기서 가장 간단한 이슈는 말씀드린 것처럼 이어폰을 꼽았을 때 말한 것에 대해서 내가 들릴 때는 번역이 돼서 들어온다는 거죠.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저도 애플 매니아긴 합니다만 핸드폰서부터 제 모든 주변에 한 열다섯 가지의 애플에서 나오는 모든 제품 다 제가 사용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물론 활용도가 백 퍼센트는 아닙니다. 제가 필요한 것만 쓰겠죠. 또 나이도 있다 보니까 복잡한 기능들이나 또 관계성에 있는 어떤 내용들의 기능은 사용하지 않고 있습니다만 그래도 쓰다가 보니까 아무래도 저 같은 사람들이 많은 거죠. 미국 사람들도 익숙해지기 때문에. 안드로이드가 또 익숙하신 분들은 익숙한 거고요. 에이아이 기술에 있어서는 안드로이드 폰이 조금 더 앞서고 있다고 얘기를 하죠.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상식적으로 좀 도움이 되셨습니까? 늘 정보와 시사, 상식을 함께하면서 한 번만 저 영상을 같이 하시면 오늘 하루에 많은 지식을 쌓을 수 있는 그러한 영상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편안하신 저녁 시간, 멋진 아침 시간이 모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찾아뵙고요. 감사합니다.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